안녕하세요, 빽담화TV입니다. 오늘은 투자 기초에 대한 이야기로 채권과 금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재테크에 관심 있는 분들은 경제신문 읽다 보면은 금리가 오르니까 채권 가격이 하락했다, 요즘에 채권 수익률이 어떻다, 오른다 내린다, 이런 이야기들을 한 번씩은 들어봤을 거고, 또 이 채권 가격에 대한 이슈가 여러 번 있었기 때문에 익숙한 단어일 수도 있겠는데 사실 좀 굉장히 헷갈리지 않으세요? 금리가 인상이 되면 채권 가격이 떨어져서 채권 투자자들은 손해를 보고, 반대로 금리가 인하가 되면 채권 가격이 올라서 채권 투자자들이 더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말 들으면은 어? 채권의 이자는 변동금리인가? 이런 의구심이 생길 수도 있고, 채권이라는 게 뭐 주식이라든지 부동산처럼 뭐 가격이 존재하나? 왜 가격이 오른다 내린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주식보다도 이 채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게 좀 더 머리 아픈 일이기는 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채권에 대한 이 기초 개념을 이해하기 쉽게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채권이라는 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실제로는 이렇게 생겼고, 요즘은 사실은 그냥 다 전산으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런 실물 구경하기는 어려우실 거예요. 아마 못 보신 분들이 더 많으실 거고, 그래서 이게 좀 더 이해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아무튼 채권은 이렇게 실물로 보면 상품권, 돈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내용을 이렇게 살펴보면 액면금액에 일억 딱 적혀져 있어요. 그러면은 이 채권을 발행한 사람은 이 증서를 그 누군가에게 주고 돈 일억을 받아옵니다. 즉 돈을 빌려주고 차용증을 써주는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 채권 증서에 이렇게 만기가 써져 있어요. 구십팔 년에서 공삼 년까지라고 적혀져 있으니까 오 년짜리 채권인 거고, 표면금리는 오 점 팔, 그러니까는 일 년에 오 점 팔 퍼센트 이자를 지급하겠다라고 적혀져 있죠. 그리고 여기에는 원래 이자를 정기적으로 준다든지 해서 이표채일 수도 있고, 혹은 만기에 한 번만 준다든지 해서 할인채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조건이 더 적혀져 있을 텐데, 일단 여기에는 그런 내용은 없고 원래는 그런 내용도 있다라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보면은 채권 어디에도 뭔가 가격처럼 보이는 거는 없고, 그리고 그 가격이 변할 것 같지도 않고, 그리고 또 금리라는 것도 그 어디에도 변동금리라고 써져 있지 않죠. 그렇다면 왜 채권 가격이 변화하고 수익률, 금리가 왜 변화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 그건 바로 이 채권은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예금과 가장 큰 차이점이기도 해요. 근데 예금이나 이 적금과 달리 이 상대방과 거래할 수 있다라는 게 가격이 변하고 수익률이 변하는 거랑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채권에 대한 이해를 누구나 정말 한 번쯤은 가입해본 이 예금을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이렇게 예금을 가입을 하고 증서, 그러니까 통장이죠. 통장을 받았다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채권처럼 상대방이랑 거래할 수 있는, 그러니까 팔 수도 있고 상대방 예금을 또 살 수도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물론 현실에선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시장 경제 상황에 따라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지 살펴보면 채권 수익률과 가격이 도대체 왜 변하는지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자, 일단 채권의 가격, 그러니까 예금의 가격이라는 개념이 왜 생기나 한번 살펴보죠. 내가 예금에 가입을 하고 육 개월이 지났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정기예금 천만 원을 가입을 했고 만기는 일 년, 그리고 이자는 이 퍼센트짜리에 가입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아, 그리고 이 예금은 중도 해지를 할 수 없다라고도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돈이 필요할 때는 이 예금을 누군가에게 팔아야 되잖아요. 그럼 얼마에 팔아야겠어요? 그냥 천만 원짜리 예금이니까 천만 원에 팔면 육 개월치 이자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없으니까 손해잖아요. 그리고 또 이 예금은 육 개월만 앞으로 더 버티면은 이자 이십만 원을 포함해서 천이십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는 예금인데, 그러면 손해 금액이 더 커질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예금을 팔려고 하는 사람은 육 개월 정도가 지났으니까 육 개월치 이자를 어떤 방식으로든 보상을 받고 싶어 할 테고, 또 살려는 사람도 육 개월치 정도의 이자만 받으면 되니까 합리적인 가격은 대략 천십만 원 정도입니다. 그러면은 파는 사람도 적당히 이자를 챙긴 거고 사는 사람도 적당히 이자를 받을 수가 있는 가격인 거죠. 그래서 채권이라는 게 거래가 가능하고, 거래가 가능하려면 가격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러한 요소로 인해서 가격이 결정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육 개월이 지난 시점에 어, 금리가 올라서 시중에 지금 판매하는 예금이 이자를 삼 퍼센트 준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라, 내가 갖고 있는 예금보다 지금 판매하고 있는 예금이 금리가 일 퍼센트가 더 높네? 나는 이 돈 여윳돈이어 가지고 계속 예금으로 굴려나가고 싶다 보니까 당연히 높은 금리의 이자가 탐이 나죠. 빨리 바꾸고 싶겠죠. 그러면은 나는 새로운 삼 퍼센트짜리 예금에 가입을 하려면은 일단 내가 갖고 있는 예금을 누군가에게 팔아서 천만 원을 갖고 와야 새로운 예금에 가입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시중에 삼 퍼센트 예금이 있는데 누가, 그 어떤 바보가 이 퍼센트짜리 예금을 천십만 원을 주고 사겠습니까? 그러니까 바보가 아닌 이상 그런 거래가 이루어지기가 어렵겠죠. 그러면 예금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예금 거래 가격을 내려야겠죠.
다만 자금을 육 개월 정도밖에 운용을 못하는 사람들도 있을 테니까 예금의 가격은 천오만 원까지 떨어지기는 어려울 테고 대략 한 천육만 원에서 천칠만 원 정도로 낮추면 충분히 시장에서 팔릴 수 있는 가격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금리가 올랐을 때 왜 채권의 가격이 떨어지는지 이해가 좀 되시나요? 그러니까 금리가 오르면은 결국에는 내가 갖고 있는 금리가 낮은 채권은 인기가 없어지기 때문에 수요가 낮아지는 거고, 수요가 낮아지면 당연히 이거를 어떻게 해서든지 처분을 하려면은 가격을 낮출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래야만이 또 그걸 매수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현재 시장 금리와 수익률을 어느 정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저절로 가격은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육 개월 뒤에 금리가 인하돼서 시중에 일 퍼센트 예금밖에 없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내가 갖고 있는 예금이 새로운 예금보다 이자가 일 퍼센트나 더 높은 상황이죠. 당연히 이런 상황에서는 팔고 싶지 않지만 그래도 급전이 필요해서 팔아야 되는 상황이 발생됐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아까와는 반대로 이 예금을 천십만 원에 내놓으면 전 바보죠. 왜냐? 그럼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육 개월만 들고 있어도 이자를 추가로 십만 원을 더 받을 수 있으니까 지금 판매하는 일 년짜리 예금에 비해서는 훨씬 더 두 배의 이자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중금리보다 높은 예금을 보유한 사람 입장에서는 예금의 가격을 올려서 팔아도 충분히 시장에서 팔린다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천십만 원이 아니고 천십사만 원 정도에 내놔도 시장에서는 금방 팔릴 거예요. 왜냐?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천십사만 원에 사서 육 개월만 있으면은 천이십만 원을 돌려받을 수가 있고, 그럼 육 개월 만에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영 점 오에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얻을 수 있는 거니까 지금 판매하고 있는 예금에 가입을 하는 것보다도 약간의 플러스 알파의 수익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예금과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들으니까 뭔가 이 채권 가격 변화의 프로세스가 좀 이해가 되시나요? 이게 이해가 되셨으면은 이런 점이 좀 추가적으로 궁금할 수가 있어요. 그럼 요즘처럼 금리 인상기에는 채권 투자자들은 무조건 손실인가? 사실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내가 보유한 채권 가격이 떨어지는 건 맞는데 이걸 그냥 중간에 팔지 않고 만기까지 보유하게 되면은 그때 돼서 원금과 이자를 고스란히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손해를 보지는 않죠. 물론 시장 수익률보다는 낮은 성과를 받아볼 수밖에는 없겠지만 원금 손실이라는 그런 극단적인 상황에 노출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기라고 해서 꼭 채권 펀드의 수익률이 무조건 마이너스가 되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고, 또 결국에는 이 금리가 오르면은 새롭게 발행되는 채권의 금리도 높기 때문에 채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금리가 낮을 때보다 채권 투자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채권에 대한 이야기를 나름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사실 채권이라는 게 종류도 너무 많고 만기에 따라서 가격 변화율도 다르고 또 이자 지급 방식도 다르고 채권의 종류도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어려운 분야기는 합니다. 하지만 주식과 채권 그리고 부동산 서로 뗄 수 없는 관계들이기 때문에 자산관리, 재테크를 잘 하시려면 이 채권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는 반드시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